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매입을 하러 경매장에 왔는데 지금 여기 시화 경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한 450대에서 500여 대 사이 지금 출품을 하였는데요. 지금 한번 쭉 한번 경매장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여러분들 한번 쭉 보여주세요. 둘러보면 굉장히 많은 차들이 출품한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오늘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어떻게 왜 찍게 되었냐를 잠시 설명드리자면, 오늘 굉장히 이 시화 경매장에 특별한 자동차가 지금 하나 출품을 하였습니다. 바로 제 앞에 있는 어마무시한 베라크루즈 차량 출품을 하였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2007년식에 VXL 아주 풀옵션 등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에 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주행거리가 45만 킬로, 45만 킬로 주행을 하였는데, 과연 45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 여기 왜 출품을 하였고 또 가격은 얼마인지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외관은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직 뭐 딱히 이 상품화 작업은 좀 안 한 상태인데도 뭐 약간의 뭐 흠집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 헤드라이트가 아무래도 백화 현상이 지금 좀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네. 헤드라이트가 보이고 있고 지금 은색이라서 그런지 뭐 관리하기에는 뭐 그렇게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또 타이어도 지금 현재 타이어도 뭐 괜찮고 휠도 컨디션도 나쁘지가 않네요. 좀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차 상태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외판에서는 전혀 이상적인 게 없는 게 이 차량의 또 장점이라고 보면 되실 것 같고, 또 이 차량도 신기한 게 무엇이냐면 지금 전동 트렁크가 보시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야, 어떻게 이게 2007년식인데 전동 트렁크가 굉장히 신기하네요. 또 보시면 이제 7인승, 7인승까지 보실 수가 있네요. 자, 한번 닫아볼게요. 전반적인 시트 상태 제가 지금 보여드리면 지금 현재 브라운 나파 가죽으로 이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나파 가죽 되어 있는데 이게 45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이다 13년이 흐른 지금에 굉장히 지금 시트 상태가 너무 좋아요. 야, 이게 지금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 그 외에는 이제 후석까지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장착되어 있는 것까지 보실 수가 있네요. 이런 약간 도어 트림 쪽은 약간 사용감이 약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이 뭐 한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랑 뭐 외관 뭐 실내 뭐 다를 게 없습니다. 굉장히 명차죠. 이 차량은 정말 명차입니다. 한번 그러면은 실내는 어떨지 한번 볼까요? 실내? 자, 이렇게 실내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의 전동 시트가 기본적으로 장착되는 거 보실 수가 있네요. 그리고 스마트 키가 이제 첫째 스마트 키, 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지금 블루투스가 있나? 아, 블루투스는 없네요. 블루투스는 없고, 예, 방금 주행거리 보셨다시피 45만 6,787km, 예, 주행한 차량 보시네요. 옵션들도 뭐 그냥 기본적인 열선 시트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상태가 너무 깔끔해요. 예, 약간 그래도 사용감은 있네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 핸들 리모컨 쪽에는 지금 사용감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근데 블루투스가 없는 게 좀 아쉽네. 예, 블루투스는 뭐 2009년 이상부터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 여기 보시면 또 썬루프까지, 예, 썬루프까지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옵션은 깡패예요. 일단 옵션은 뭐 거의 없는 게 없습니다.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외관 실내 그래요. 뭐 10만 킬로, 15만 킬로랑 비교했을 때 별 다를 거 없습니다. 굉장히 좋은 옵션, 그리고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좀 보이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있죠. 이 차 45만 킬로 주행한 차량은 과연 자동차의 심장, 엔진은 어떨지 한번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베라크루즈를 또 좋아하는 이유가 이 현대 자동차 중에서 유일하게 VGT 3.0 6기통 엔진이 지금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네요. 현대 자동차 중에서 보시면 6기통 3.0은 이제 이 베라크루즈 말고는 없어요. 유일한 V6 6기통 3.0 VGT 엔진을 장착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고, 뭐 일반 2.2 EVGT랑 비교하시게 되시면 뭐 일단 ECU 컴퓨터가 없는 건 다들 아실 테고, 이제 굉장히 기통수가 많잖아요. 그리고 배기량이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중후한 그리고 정숙한 그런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 차량의 장점이죠. 또 오래된 차량 같은 경우 보시면 이런 또 blow-by 가스 같은 것도 이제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 보시면, 예, 지금 뭐 여기 엔진 캡과 뭐 오일 게이지 뭐 이런 거 열어보시게 되셔도 전혀 지금 예열한 상태에도 불구하고 blow-by 가스가 나오지가 않아요. 와, 이거 좋네. 이게 지금 입찰가가 현재 300만 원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이게 과연 얼마에 입찰될지 참 궁금합니다. 굉장히 뭐 가스켓 쪽 보시게 되셔도 뭐 오일 누유나 그런 것도 지금 흔적도 보이지도 않고, 엔진 상태가 막 무슨 들쭉날쭉하면서 뭐 어디 소리 박자가 이상하거나 그런 이질감 같은 거 하나도 느낄 수가 없어요. 뭐 45만 킬로라고 해가지고 그냥 기분이 좀 찜찜한 것 뿐이지 20만 킬로랑 비교하여도 별 손색이 없습니다. 예, 그냥 주행거리가 많고 관리하기가 나름이니까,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른 다름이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관리가 굉장히 잘 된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제 좌측면에 헤드라이트는 지금 백화현상이 없는데 오른쪽은 백화현상이 있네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 300만 원에 해가지고 아마도 일반 딜러분들이, 중고차 딜러분들이 낙찰 받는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외국 바이어들, 수출업자들이 많이 낙찰을 하실 것 같은데, 입찰하실 것 같은데, 뭐 한 이런 같은 경우는 한 뭐 500만 원, 네, 그 정도 낙찰 전 보고 있습니다. 500만 원 더 되려나? 이런 건 좀 되게 희귀해가지고, 예, 또 썬루프가 있고, 예, 그리고 무사고고 하면은 많은 이제 바이어분들이, 예, 굉장히 입찰을 많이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오늘 영상 결론, 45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 어떨까 시리즈 촬영해 봤는데 결론은 좋습니다. 45만 킬로 해가지고 안 좋을 거 없고 45만 킬로 차량 굉장히 좋습니다.
예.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